드라마를 더 감성 있게 즐길 수 있는
하이라이트TV 프로그램 예고.
평균 50%에 육박하는 높은 시청률과 관심을 모았던 MBC 주말 드라마 엄마의 바다가 하이라이트 TV로 돌아왔다. 시청률 보증수표인 전원일기의 그녀 김혜자가 왔다. 모두가 그리워하는 국민엄마 박영희, 첫째 딸 김영서,
몰라서 너한테 묻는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
둘째 딸 김경서, 최고의 카리스마 이동재. 엄마와 네 자녀가 냉정한 사회에 적응해 나가는 과정을 그린 홈 멜로드라마.
우리 집 추가 대출 있다며 주겠다는데 담보를 넣으래. 그러니까 너희들이 좀
하이라이트 TV에서 엄마의 바다를 만나보세요. 일일 드라마는 하이라이트TV.